네이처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주식의 신입니다. 오늘 또 좋은 소식이 나왔어요. 아, 삼만 원 오늘 또 터치하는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죠. 어, 대부분의 주주분들이 이제 수익권으로 돌아섰을 거예요. 너무너무나 축하드리고, 어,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전 다른 채널에서 정말 많이 찍어드렸고 매수 두 번이나 드렸어요. 그 삼월 이십칠일 칠일 날 이만 삼천오백 원에 한번 드렸고, 그 다음에 수익 실현 한번 하고 다시 한번 사월 이십이일 날 네이처셀 세 번째 매수다 하면서 아홉 시에 이만 사천팔백 원에 드렸는데, 아, 다시 한번 이제 삼만 원 돌파를 어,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바로 좀 말씀을 드리면은 어, 두 가지 뉴스가 있는데, 첫째 뉴스는 네이처셀이 그 조인트스템 미국에서 이달 말 미국 실사용 가능이라고 하는 어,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제 후속해서 에프디에이 이제 승인까지 말씀드릴 텐데, 에프디에이가 지금 이제 아시겠지만 미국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이때 찍어드리면서 엄청 많이 얘기했는데 임상 삼상 기업, 기업은 이제 수혜를 본다고 말씀드렸죠. 이유가 뭐냐면 명확한 이유가 있어요. 부채가 미국이 지금 오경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거를 이제 줄이기 위해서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외부적으로는 지금, 지금 하고 있는 게 뭐죠? 관세를 어, 인상을 하면서 좀 외국한테 돈을 뜯어내는 게 있고, 내부적으로는 뭐가 있죠? 지디피에 가장 많이 사용을 하는 게 이제 헬스케어예요. 쉽게 얘기해서 병원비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줄일 수 있는 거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약값을 인하하는 거. 약값을 인하하는 거 발표했죠. 그래서 이게 지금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뭐예요? 네, 우리 조인트스템과 연관이 되는, 제가 미리 말씀드렸는데 에프디에이 승인을 빨리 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승인을 지금 뒤에 후속 기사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에프디에이가 지금 초고속 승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열 배 빠르게 이제 승인을 한다고 하고요. 십 개월 내에 진행을 한다. 그래서 임상 삼 상인 같은 경우에 어, 특히 이제 대중들한테 사용되는 약 같은 경우는 임상을 이제는 열 배 빨리 해준다는 거예요. 십 개월 당겨서. 보통 임상 삼 상이 보통, 어, 삼 상의 경우가 한 이 년 내지 삼 년 걸리거든요. 근데 이거를, 어, 거의 일 년에 승인을 해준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그 전에 요거 이제 치료 목적 사용 승인이라고 해가지고 미리 이제 환자들한테, 어, 일부 판매를 할 수 있게끔 허락을 해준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판매가 되게 되면 아무래도 임상 데이터도 금방금방 나오고, 그 다음에 실시간 데이터 수집까지 되니까 사실상 거의 이제 승인 가능성이 계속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조인트스템 같은 경우는 미국의 이제 이에이피라고 하는 동정적 사용 승인 프로그램, 여기서 이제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예, 사실상 지금 에프디에이 승인이 당겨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사실 음, 조인트스템의 이제 무릎 관절염 치료제, 퇴행성 관절염, 노화거든요. 이게 지금 세계 최초기 때문에 어, 저도 이제 많이 찾아봤는데 그 이게, 이게 이제 줄기세포 기반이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지금 현재 연골이 이제 나이가 들면 누구나 연골이 닳잖아요. 우리 이제 고무 패킹처럼 무조건 닳는단 말이에요. 뭐 운동, 운동선수 같은 경우는 빨리 닳고, 저도 농구를 오래 했는데 벌써 지금 사십 대 이제 후반인데 벌써 이제, 어, 무릎이 안 좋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게 수술로 뭐 제거하거나 이런데 수술 잘못했다가 더 안 좋아지는 결과가 많습니다. 이걸 예후라 그러는데, 그래서 이거를 어 저도 이제 나왔으면 좋겠는 게, 진짜 이게 투자를 떠나서 좀 애국심으로 할 수 있는 게, 이게 연골이 재생이 돼요. 재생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꿈의 치료제죠. 그러면 뭐 시총 뭐 십 조가 아니라 이십 조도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 차 목표가를 십만 원으로 잡아드리긴 했는데 중장기로는 저도 이십만 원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는 거죠. 어, 이 시장이 또 어마어마하거든요. 이 시장 규모가 기존에 지금 그 휴미라인가요? 예, 그게 지금 대장인가 그렇, 그렇거든요. 예, 휴미라. 이게 이제 무릎 관절염 치료제인가 그래요. 그래서 어쨌든 굉장히 이제 이게 시장 규모가 크고, 쳐볼까요? 이 삼십 조가 아마 넘어갈 거예요. 예. 이게 물론 이제 통계 기간마다 좀 틀리긴 한데 여기 나오잖아요. 연골 재생 분야가 오조가 넘는다. 연골 재생만. 예. 그래서 이 시장 같은 경우에 엄청나게 좀 크기 때문에, 예, 앞으로 이제, 그리고 이제 모든 인류는 노화가 오잖아요. 그러니까 노화는 막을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뭐 늙기 싫다고 안, 안 늙고 뭐 이런 게 없고 그냥 백 퍼센트 다 늙기 때문에 이 시장이 지금 굉장히 좀 주목을 받고 있는 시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아마 연골 재생만 그렇고 관련 시장까지 아마 삼십 조가 넘을 거예요. 예, 줄기세포 관련 치료. 그래서 어차피 이제 연골 같은 경우만 하는 게 아니라 뭐 아시겠지만 네이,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뭐 파킨슨 병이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척수, 척추 요런 쪽도 지금 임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에프디에이 승인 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유럽인 이제 이엠에이나 뭐 일본 이런 데는 금방 일 년 안에 승인 나거든요. 그래서 어 진짜로 승인이 나면 기본적으로 최소 십 조, 십 조에서 중장기로 보면 이십 조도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그 시총에 거의 도달하고 있는 게 이제 이제, 이제 이 조 왔죠. 다섯 배 더 올라야 되니까 십오만 원 일 차, 어, 이 차는 얼마예요? 삼십만 원. 이렇게 봐도 되는 거죠, 충분히. 예, 그래서 어, 충분히 명확한 근거가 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의미가 또 있는 게 에프디에이에서 어, 승인을 또 빨리 내주는. 그러니까 자국민을 위한 치료제나 어떤 약값을 인하하기 위한 거는, 왜냐면은 이거 제가 계속 말씀드렸는데 어, 트럼프 일기 때, 트럼프 일기 때 열 배 승인을 더 해줬어요. 근데 이번에는 부채 때문에 이십 배 더 해준다고 얘기를 하, 했거든, 공공, 공공연하게. 그러니까 임상 삼 상 기업들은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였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보면 차트 보면 삼월, 사월 제가 본격적으로 드린 게 이제 이때잖아요. 이때 만 오천 원 눌림목에도 드렸고. 그래서 중장기로 보면은 좋을 그런 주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전쟁하고도 상관없어요. 네이처셀은 미국 본토에서 싸우는 것도 아니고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아시겠죠? 어, 그래서 텔레그램 이야기를 좀 해야겠죠. 오늘도 이제 보시면 제가 어제 일요일 날 오후 열 시에 전쟁이 어제 그 나가지고 어, 요 관련주 어, 다시 한번 좀 보자. 이미 이제 요 유가 관련주는 저번 주에 한번 제가 드렸기 때문에 예, 한국석유, 흥국석유, 중앙에너비스 요거 보자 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 어, 다만 이제 아침에 갭이 떴기 때문에, 예, 갭이 떴기 때문에 조금 무리하게 들어가지 마, 말아달라고 여덟 시 칠 분에 이렇게 브리핑을 해드렸죠. 그래서 제가 이제 드린 건 아니지만 하나 보면은 중앙에너비스 이제 사자마자 이렇게 갔어요. 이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먹었는데 뭐 물론 십 퍼센트 들어갈 수 있지만 너무 또 우리가 욕심 부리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 오늘 드린 거는 이제 원화 스테이블 코인 어 장현국 대표가 인터뷰를 했, 한 내용이 어 주말에 있어가지고 요거 이제 관련주 들어가 봤, 봤습니다. 어 삼천삼백육십 원 시초가 공략을 했고 오천 원 매도, 오십 퍼센트 매도를 드렸고, 어 그리고 이제 카카오페이, 그러니까 오늘 이제 관심주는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였어요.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구일날 어, 삼만 팔천오백 원 드렸는데 오늘 이제 구만 원 넘은 것 같은데요. 예, 네, 구만 원 넘었네요. 크, 기가 막히죠. 어, 삼백 퍼센트 수익 너무너무나 축하드립니다. 구일부터 거의 매일 오르기 시작해가지고, 야, 꿈의 수익이죠. 예, 이 주 만에 삼백 퍼센트. 어, 진짜 제가 살 거라는 <laughs> 소리가 절로 나옵니다. 예. 보유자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이왕 그냥 수익 나신 거 십만 원에 파시면 좋겠네요. 예, 그리고 넥서스 같은 경우는, 아, 이거는 뭐 뉴스가 나온 거니까 그죠? 시초가 어, 삼천삼백육십오 원인데 이제 육십 원에 드려서 삼천삼백삼십오 원까지 갔으니까 무조건 매수가 된 거죠. 그래서 아침에 이제 상한가 갔습니다. 요렇게 시장에 돈이 많기 때문에 예, 지금 어, 가는 주식들은 뭐 굉장히 세게 갑니다. 막 이 주에 뭐 삼백 퍼센트씩 이렇게 가버리니까 꼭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 뭐 기존 종목들도 저희가 텔레그램으로 이제 브리핑을 계속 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하시는 게 아무래도 이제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지금은 훨씬 더 안전하게 좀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예, 이 주에 삼백 퍼센트, 삼 일에 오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 내는 게 어, 쉬운 건 아니잖아요. 그렇게 좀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참여 방법 안내 드리면은 어, 저희가 추구하는 목표는 이제 삼 일에 오십 퍼센트 이상 종목들, 뭐 당연히 아시겠지만 뭐 일주일, 이 주 전에 드린 종목을 조작한다는 건 당연히 불가능하고, 뭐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뭐 이런 것들은 저희가 미리 다 이, 삼 주 전에 매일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당연히 괜찮고요. 예, 그래서 조작 불가능하다는 거, 선착순 백 분만 모신다는 거, 그래서 수업료는 예, 뭐죠? 예, 좋아요, 구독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참여 방법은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단타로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예, 수급이 쏠리는 장이니까 문자 보내셔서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같이 하시는 게 편안하게 좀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 너무 고맙기 때문에 제가 이제 새로운 종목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름하여 어, 주계신 하반기 대시대 종목이고요. 자, 일단 이 종목 소개를 좀 해드리면은 요즘에 이제 가장 핫하죠. 어, 이재명 정부 들어가서 에이아이 백수사인데 마침 이 회사가 에이아이 반도체 소재를 진출을 했어요. 그래서 매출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에스에스 매출을 일으키고 있는데 최근에 미국에 진-, 진출했습니다. 그래서 아시겠지만 이에스에스는 앞으로 연평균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어, 성장하는, 어, 그런 섹터이기 때문에 트렌드에 맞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이제 하반기에 가장 핫한 이슈가 될 텐데, 지금 상반기에 이제 로봇 에이아이 가고 우주항공이 지금 대세가 되는 거를 모르시는 분들 많으신데, 미국에서 트럼프가 골든돔 프로젝트라고 미국을 방어하는 핵무기 등 여러 무기를 방, 방어하는 지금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데 이천칠백 조예요 이게. 그래서 최근에 한화 시스템이 엄청나게 올랐는데 이제 그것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또 진출을 했어요. 그래서 우주항공 같은 경우는 소재가 가벼워야 되잖아요. 근데 마침 이 회사가 프리미엄 알루미늄을 굉장히 잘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여기 매출도 올해만 세 배가 넘어요. 그래서 차트가 지금 너무 예쁘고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잘 안 보이실 텐데 만 사천 원대가 저점인데 지금 이만 원도 안 돼요. 만 원대에 만 원대. 너무 싸다는 거죠. 지금 보시면은 매집이 진짜 미친 듯이 그냥 나오는 거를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가장 주목할 만한 거는 언제부터 매집했느냐? 예, 일 년 전부터 지금 외인이 미친 듯이 매집을 하고 있다. 자, 그래서 제가 외인이 이렇게 매집하는 것 중에 안 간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예, 외국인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끝까지 어, 매집해서 크게 가는 애들인데, 이걸 지금 보면은 제가 이제 차트를 하나 보여드리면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회사가 있어요. 이건 뭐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언제부터 외인이 매집했냐? 일 년 구 개월 전부터 매집해가지고 결국은 이때가 얼마였냐면 결국은 이때가 만 원대였거든요. 만 육천 원, 만 삼천 원 지루하게 횡보하다가 그냥 한 번에 이렇게 가버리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다섯 배 올랐잖아요. 그래서 이거랑 지금 똑같, 똑같잖아요. 지금 딱 여기에요. 이제 딱 여기 이제 급등하기 직전. 그래서 이 종목을 가져와 봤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실적도 봐야죠. 꼼꼼하게. 실적이 진짜 미친 게 보시면은 작년만 하더라도, 그러니까 재작년만 하더라도 적자였어요. 적자. 영업이익은 흑자인데 적자. 근데 갑자기 작년부터 영업이익이 천억으로 늘어나더니 팔백억 흑자. 실적이 열 배가 넘게 늘어나고 올해는 천칠백억, 내년에는 이천사백억. 이렇게 성장 많이 하는 회사는 본 적도 없어요. 연평균 지금 어, 매출 증가율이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미친 회사예요. 이거. 이거를 제가 이천육백 개 중에 찾았다는 거. 구독자분들 요거 지금 딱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지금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참여 방법은 어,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어, 문자로 다섯 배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종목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이 종목 보내드리고, 뭐 아시겠지만 많은 분들을 저희가 모시지 못할 것 같아요. 예, 이게 또 소문 나면은 또 급등해 버릴 수가 있으니까 아직 시총 일 조도 안 될 때 정말 점, 염가에 솔직히 말하고 선착순 딱 백 분만 저희가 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은 정말 꼭 한번 잡으셔서 하반기 정말 큰 수익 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